안녕하십니까. 박준배 김제시장 간단히 브리핑 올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제 시민 여러분, 먼저 우리 김제시는 지난 5월 12일 이후 시민들께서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악수 대신 목례하기 등을 성실히 실천해 주셔서 지난 6개월 동안 코로나19가 발생하지 않았던 상황에 대해 깊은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 그러나 최근 코로나19가 국내적으로 3차 대유행이 시작되고 특히 우리 김제시가 속해 있는 호남권에서 확진자가 급증하여 사회적 거리두기가 1.5단계로 격상, 마스크 착용 의무화 등 한층 강화된 방역 수칙을 적용해 왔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산시 확진자 방문 접촉으로 인해서 김제시 네 번째, 전라북도는 280번째 확진자가 11월 26일 0시에 발생하였습니다. 확진자는 김제시에 거주하는 분으로 지난 11월 22일 친척인 군산시 확진자들이 김제 자택을 방문하여 식사를 같이 하였으며 이후 같이 식사한 사람이 군산에서 확진 통보를 받았다는 말을 듣고 보건소에 전화하였으며 보건소에서는 대상자를 신속하게 선별진료소로 안내하고 검사한 결과 오늘 새벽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시민과 보건소의 발빠른 대응으로 추가 동선을 단축시킬 수 있었습니다. 확진자는 병원 이송 조치 예정이며 김제시는 역학조사를 통하여 확진자의 동선 및 접촉자를 최대한 신속하게 파악하고 방문지 소독 및 접촉자 선별진료소 안내 및 검사, 격리 등을 통하여 지역사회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제 시민 여러분, 확진자는 130세대가 넘는 아파트에 거주하고 김제에서 사업을 활발히 하고 있으며 김제 시내 음식점, 제과점, 체육시설을 매일 방문하였으며 김제 시민 여러분께서 모르는 사이에 접촉자가 되었을 가능성이 많으므로 최대한 이동 자제를 권고하는 바입니다.
코로나19가 계절적으로 겨울을 맞이하여 더욱 왕성한 활동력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의 감염 사례는 무증상으로 인한 전파 사례가 최대 70%에 이를 만큼 많이 발생하고 있으며 대규모 확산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22일 와서 식사를 했는데 23, 24, 25, 26일까지 계속 김제 시내 왕성한 사업활동을 했습니다. 음식점도 다녔습니다. 제과점도 다녔습니다. 체육시설도 다녔습니다. 여기에서 접촉된 사람을 지금 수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8시 45분에 읍면동에 전화를 전통을 해서 전 직원이 나가서 마을에 어머니, 아버지, 노인분들 김제 시내로 나오지 말도록 이동 자제 방송을 하라고 했습니다. 사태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비대면 기자회견 해달라는 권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심각성 때문에 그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대면 기자회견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실천이 있어야만 확산 방지가 가능함을 말씀 올립니다. 첫 번째, 연말연시 각종 모임, 행사 외출을 자제하여 최대한 집에 머물러 주시고 불가피하게 외출 시에는 밀집된 장소를 피하고 사람 간 접촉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식사 중에는 말 안 하기를 실천해 주시고 부득이한 경우 식사 후 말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 후 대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모임을 많이 하는데 식사할 때는 말을 안 합니다. 말씀하시는 것만 듣습니다. 식사 전에는 마스크를 쓰고 제가 이 얘기를 합니다. 밥 먹고 나서 마스크 쓰고 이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생활화되어야 이제는 코로나와 함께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옆에 분이 코로나에 확진됐는지 무증상이기 때문에 확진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없다는 얘기죠. 지금 오늘 발표된 500명이 넘지 않습니까? 코로나 확진자가. 증상으로 드러난 사람이기 때문에 무증상 속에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식사할 때만 말을 하지 말고 식사를 하고 그 위에는 마스크 쓰고 대화를 식사 중에도 해야 된다. 오늘 요점은 그겁니다. 식사 중에도 마스크를 쓰고, 아니 말할 때는 마스크를 쓰고 식사 때만 말씀을 하지 말아 주십사 하는 그게 요점입니다. 세 번째, 일부 시민들께서 아직도 사람들 간의 친근함 표시로 악수를 권하고 있으나 손에 의해서 바이러스 세균이 전파되기 때문에 이를 금지하고 목례로 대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상공인 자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어려움 및 경제활동 위축이 우려되어 불가피하게 1.5단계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나 인근 전주, 군산, 익산 지역에 대규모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어 시민들께서는 2단계 수준으로 인식하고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급적 음식점에 칸막이를 설치하도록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칸막이를 설치해서 이제는 식사를 코로나 장기화에 대비해서 칸막이를 설치하는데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마스크 착용하기, 사람 간 거리두기, 악수 대신 목례로 인사하기, 타중 밀집지역 오래 머무르지 않기로 생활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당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